아, 여러분 오늘 바이올렛 파트너 안양 뭉티기집 왔습니다. 네, 낮 시간대인데 뭉티기집 비가 좀 와서 좋습니다.
뭉티기 저 차솔, 차돌 사시미 하나 주시고요.
네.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아니, 없어.
그러면 그거랑 맥주 카스, 아, 테라로 하나 주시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뭉티기 차돌 사시미랑 테라 맞으시죠?
네, 맞습니다.
네네네, 감사합니다. 고기랑 전복, 보리밥에 양념장까지. 양념 양, 양.
불면은 아니야?
불면, 아, 불면인 것 같기도 해. 나 뭔가 막 오래 자면 다시 잠 못 자고 그러잖아.
그건 다 그래, 재현아. 잠 많은 사람은. 근데 딱 나는 또 아니긴 해.
아, 내가
난 낮에 그리자도 잠 또 자잖아.
그러니까 그런 게 난 부러워.
그냥 너 뭐 왜 잠이 안 오는 거야? 그냥?
그냥 잠이 안 와.
뭐, 뭐 마음이 어떻고 뭐 이래서 그런 게 아니고 그냥 그냥 안 와?
아, 그런 건 없어. 어, 그냥 딱 다 끄고 눕잖아? 그럼 뭔가 좀 밝은 느낌이야.
너가 그러니까 너는 그럼 그게 싫은 거 아니야? 잠자는 분위기가 잠이 안 오는 거 아니야 오히려?
아, 근데 또 잘 땐 자.
아니 오히려 약간 그렇게 해봤어? 그 불 컴퓨터 그러니까 좀 불 켜서 불 켜고 핸드폰 틀어놓고 자봤어?
아니, 안, 안 돼.
그렇게 한번 해봐. 나는 그렇게 하면 또 잠이 오더라.
아, 그래?
오히려 자려고 각을 잡잖아. 나도 잠이 안 올 때가 있어. 오히려 나도 무드등 켜고 그냥 뭐 보다가 이렇게 하고 그냥 눈 감거든?
아, 근데 핸드폰 보면 일단 잠 안 오고.
나도 약간 소리 틀어놓고 자야 나는 잠이 잘 오고.
아, 나도 요즘은 그렇긴 해. 막, 막 근데 그건 물론 막 잠이 진짜 많이 올 때 그렇게 하지만 막 잠이 안 오는데 그렇게 하는 데는 잠이 안 오지.
실례하겠습니다.
네.
자리 반대쪽 놔둘게요.
네. 와.
드시는 법 한번 설명해 드릴까요?
네.
뭐 뭉티기 드실 때는 얼음 좀 따로 드릴까요?
네. 어, 네, 감사합니다.
네, 뭉티기 드실 때는 뭐 양념장이나 기름장이나 김에 드셔도 맛있고요.
네. 네. 네네.
그리고 가운데 있는 건 트러플 오일인데 뭐 원하시면 한번 같이 드셔보세요.
어. 네, 네, 알겠습니다.
사시미도 같이 뭐 뭉티기랑 싸 드셔도 되고 따로 드셔도 되고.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등골이랑 천엽인데 이것도 한번 같이 드셔보세요.
어. 어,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부족한 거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네, 네, 네.
네.
우와, 와.
등골 등골.
그리고 사시미랑 차돌. 이게 등골?
응, 등골이랑 천엽.
응. 아. 와, 감사합니다.
아, 그 언더락잔 이런 거 안 필요하세요?
아, 있, 있으면 좋은데.
근데 일품진로 잔이긴 한데 괜찮을까요?
아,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을까요?
네, 주시기만 하시면 저는.
네.
나 이거 필요 없겠다.
야, 이거 봐.
안녕하시죠.
짠. 아, 이 돌은 맛있네.
와, 맛있다. 아, 이거 이렇게 먹으니까 맛있네.
그래?
이게 소 힘줄이란 말이잖아.
등골, 등골.
등골.
맛있지?
어, 좀 기름지다.
기름져. 내가 엄청 크리미하다 했잖아.
음. 음. 맛있는데?
그치?
음.
내가 맛있다 할게.
나 차돌 사시미 한번 먹어보자.
아니, 트러플 오일.
두 장씩 먹으면 안 돼. 한, 한 장씩 먹어야 되니까.
양심이 심해.
알았어, 알았어.
같이 먹는 거지.
응, 알았어. 차돌 사시미.
야, 트러플 냄새 개쩔어.
어때? 아, 맛있다.
존나 맛있어.
응. 어, 맛있다.
향 미쳤는데?
어. 나 사시미도 먹어봐야 돼. 사시미. 이거 양념장 찍어서 이거는.
양, 뭉티기는 양념장이지.
와.
어때?
미쳤다. 와.
단골이 될 것만 같은 이 예?
나 이거 한 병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진짜로. 하나 더 하시죠.
예. 어, 달리시네?
아, 맛있어, 너무. 야, 근데 이게 오만 원밖에 안 해?
되게 싸다.
응. 와.
아,
묵은지 한번 먹어봐야겠다.
묵은지 되게 요물이다.
내 인생 역사상 이렇게 맛있는 건 못 먹은 것 같아. 그리고 사장님이 너무 서비스 많이 주셔가지고.
근데 확실한 건 얘보다는 얘랑 얘가 잘 어울려.
음. 트러플.
응.
음.
뭉티기는 짬장 이거 장이 너무 져.
음. 와, 장이 너무 맛있네. 근데 여긴 밥파가 아니어도 잘 되겠다.
아, 그냥 어른들이 좋아할 것 같아.
어. 또 금요일이니까.
내가 봤을 때 여기 집에서 시켜 먹는 것도 좋을 것 같고.
내가 이 차돌을 먹으려고 여기를 한번 봤었어.
아, 그래?
음.
왜냐면 하긴 근데 육회 파는 데 많아도 차돌회 파는 데는 별로 없지 않아?
그치, 없지. 어. 막잔 하시죠. 원샷입니다.
넵.
아, 양념장 좀 먹어줘야겠다. 아, 마지막 쌈. 기가 막히게 하나 하자. 김을 발라야 돼, 김을. 김을 바르고,
어, 개 신기하네 이거.
올리고, 양념장 올리고, 아니, 양파.
난 양념장.
와,
그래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아니요, 사장님 여기는 밥파가 아니어도 잘 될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너무 맛있어요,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사장님. 저희 또 무조건 올게요.
네.
무조건 옵니다, 저희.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